또 작년에 윤정환 감독이 어쨌거나 양민혁 선수를 배출을 했잖아요. 그런 점에서 어 윤정환 감독이 오면 나 역시도 뭐 영플 한번 도전해 볼 만한데 이런 느낌도 좀 받았을 것 같아요.
영플레이어는 뭐 감독님 몫도 있지만 그 선수가 물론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야 받을 수 있는 상이라고 생각하는데, 감독님이 또 처음에 오셨을 때 저한테 약간 자극을 주려고 하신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감독님께서 아, 민혁이는 이런 거 됐었는데 라는 식으로 약간 비교 아닌 비교를 하셨던 기억이 아직도 나는 것 같아요.
네. 네.
시즌 투 때.
네.
그런 부분들로 뭐 그런 말을 들어서 다른 선수들이었다면 기분 나빠했을 수도 있겠지만 저는 전혀 그런 부분들이라기보단 제가 좀 더 자극을 받아서 좀 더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되겠다라는 마음으로 받아들이다 보니까 어, 모든 선수들이 그런 마음으로 감독님이 하시는 말, 말씀에 좀 받아들이려고 하는 자세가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, 저희가.
네. 음.
그래서 좀 이런 고무적으로 좋은 긍정적인 상황들이 많이 생겼던 것 같습니다, 개인적으로.
근데 이제 비교도 선배랑 하면은 모르겠는데 세 살 더 어리잖아요.
아, 맞죠, 맞죠.
<laughs> 그럼 까마득한 후배라고도 할 수 있는데.
후배이기도 하지만 저보다 더 많은 걸 이룬, 어, K리그 업적에서 더 많은 걸 이룬 선수이기도 하잖아요. 뭐 축구 선수로서는 뭐 나이 선후배가 있지만 그래도 축구를 하면서 축구 경기장 안에서만큼은 선후배가 없기 때문에 저한테는 뭐 그런 부분들로 자극이 받았다기보단 정말 이 선수가 가지고 있는 장점을 저도 좀 더 습득하기 위해 노력했던 것 같아요.
음.